금정역 큰 변화의 시작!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 오구 비타입을 소개합니다. 오구 비타입은 독립적인 생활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two bay 타워형 구조로 침실 세 개, 욕실 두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드레스룸과 넓은 다용도실로 뛰어난 공간 활용도가 특징인데요. 안으로 들어가서 직접 확인해 보시죠. 네, 현관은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정돈되어 있습니다. 양쪽으로 신발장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부족함 없이 사계절 신발을 보관해 두실 수 있게 다양한 수납 공간이 준비되고요. 도어 내부에는 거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금정역 푸르지오 그랑블에서는 일상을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다양한 옵션 상품이 준비됩니다. 현관은 라이프업 수납 특화 옵션이 적용된 모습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데요. 신발 살균기와 조명이 포함된 디자인 선반으로 현관에서부터 남다른 감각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뒤쪽에 중문이 있는데요. 이렇게 삼연동 현관 중문을 설치하시면 보다 깔끔하게 현관과 실내 공간을 분리하실 수 있습니다. 또 실내에는 일괄소등과 쿡탑 열원 차단, 엘리베이터 호출 등 다양한 기능이 탑재된 스마트 생활정보기를 설치해서 외출 전 편의성을 높였습니다. 그럼 다음 공간으로 가볼까요? 네, 이 공간은 따뜻하면서도 깨끗한 느낌이 묻어나는 욕실 일입니다. 욕실 바닥 난방을 설치해서 사계절 쾌적하게 이용하실 수 있는데요. 라이프업 바스 욕실 특화 품목을 소개하면요. 고급스러운 느낌을 더하는 대형 벽 타일과 함께 욕조 측면까지도 타일로 마감되고요. 외산 도기와 수전이 설치됩니다. 또 심플함이 강조된 파포니의 도기와 백이십 년 전통의 독일 디자인 수전 브랜드 한스그로헤의 제품으로 품격을 높였습니다. 또 수건걸이 등 욕실 액세서리 색상 특화로 멋스러운 욕실을 완성합니다. 온풍과 실내 건조는 물론이고 블루투스 스피커 기능까지 사용하실 수 있는 욕실 복합 환풍기는 유상 옵션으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장소로 이동해 볼게요. 네, 계속해서 아이방으로 사용하기에 딱 알맞은 침실 삼을 보고 계시는데요. 라이프업 스타일링으로 침실의 디자인과 기능을 한 단계 업그레이드 하실 수 있습니다. 먼저 벽과 바닥은 유해물질을 흡착하는 기능성 흡착벽지와 광폭 강마루로 마감하실 수 있고, 디밍과 색온도 제어가 가능한 침실 엣지 등과 고급형 스마트 스위치를 설치해서 아이에게 맞는 환경을 만들어주실 수 있습니다.
또 다양한 수납 공간과 측면 전신 거울이 있는 붙박이장을 설치하시면 깔끔한 침실을 유지하시는 데 도움이 됩니다. 그럼 다음 장소로 넘어갈까요? 이곳은 침실 이입니다. 침실 이 역시 라이프업 스타일링 특화 옵션으로 벽과 바닥을 흡착벽지와 강마루로 마감해 보실 수 있고요. 시스템 에어컨은 각 침실과 거실의 유상 옵션으로 준비하고 있습니다. 천정에는 환기와 공기청정을 한 번에 할 수 있는 복합 청정 환기 시스템을 설치하실 수 있는데요. 야간에는 무풍 청정으로 조용하고 쾌적한 실내에서 생활하실 수 있습니다. 시스템 청정 환기는 필요에 따라 각 침실과 거실에서 선택하실 수 있습니다. 그럼 다음 공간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네, 주방으로 가기 전 고급스러운 분위기의 복도를 보고 계시는데요. 이 복도 벽은 거실 아트월과 동일한 디자인의 대형 타일 연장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져서 넓은 느낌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주방으로 안내하겠습니다. 네, 이어지는 공간은 많은 주부님들의 기대가 담긴 주방입니다. 예, 콤팩트하게 구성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만나볼까요? 먼저 유상 옵션으로 만나보실 수 있는 비스포크 쓰리 컬럼 패키지 냉장고를 깔끔하게 설치하실 수 있습니다. 또 한쪽에는 화사하게 빛